이천십사 년도에 아이패드 에어 투가 나왔었다. 왜인지 모르겠으나 내 구매욕을 지속적으로 자극시켰는데 아마 얇다는 것과 그 당시 여윳돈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이 아닐까 싶다. 아이패드 에어 투를 살 때도 주 목적은 책과 유튜브 시청이었다. 난 책을 볼 때 책에 빛이 반사돼서 눈부신 현상을 꽤 싫어하는데 화면 밝기 조절로 꽤나 유용했다. 그리고 책갈피가 필요 없고 그때그때 생각들을 정리해서 코멘트를 적어 놓을 수 있어서 좋았다. 무엇보다 온라인 서적이 좀 더 저렴하다. 도서관을 가면 되지 라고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겠으나 왔다 갔다 하는 것도 귀찮고 시간에 쫓겨서 책을 읽어야 되는 것도 싫어서 책을 구매해서 읽는 편이다. 그렇게 오래 내 곁을 지켜주었던 아이패드 에어 투를 작년에 떠나보냈고 백화점에 갔다가 아이패드 에어 사 세대를 보게 되었다. 아, 아름다웠다. 바로 결제하고 집으로 데려왔다. 한동안 일상에 지치고 삶에 찌들어 있었던 나는 다시 책을 읽기 시작했다. 역시 책을 볼 때 뭔가 마음이 안정되는 느낌이랄까? 어릴 때는 그렇게 책 보는 게 싫고 나가서 뛰어놀고 술 마시고 게임하고 친구들과 어울리는 게 재밌었고 좋았었는데 어느새 책을 읽으며 사색에 잠기는 게 좋아지게 되었다. 이런 내가 가끔 신기하기도 하다. 이쯤 돼서 아이패드 에어 사 세대를 내 기준에서 간단히 리뷰해볼까 한다. 첫 번째로 아이패드 에어 사 세대의 하드웨어적 사양도 소개하고 싶으나 애플 홈페이지에서 보는 게 훨씬 빠르고 직관적일 것이기에 생략하기로 한다. 어떤 물건을 구매할 때 대부분 사람들이 가성비를 생각하지 않을까 싶다. 내 기준에서 아이패드 에어 사 세대는 가성비가 좋다. 내가 사용하는 목적에 부합하면서 무게, 디자인 등이 딱 알맞다. 거기에 사양 대비 이 가격이면 합당하다고 생각된다. 영상을 편집하고 책을 보고 영상 시청에 가끔 회사에 가지고 가서 업무 보조를 하기도 한다. 특히 베젤이 있는 게 참 마음에 든다. 책을 볼 때 혹은 아이패드를 잡을 때 어느 정도 내가 잡을 수 있는 여유 공간이 생긴 것 같아서 좋다. 너무 얇으면 손이 화면에 터치가 되어서 불편하거나 마음이 찝찝하다. 포케이 영상을 편집할 때도 무리 없이 빠른 렌더링 속도를 보여주고 아주 만족스럽다.
애플 펜슬을 처음에 살까 말까 고민을 많이 했지만 최근 아무 생각도 하기 싫을 때 스케치를 하는 취미가 생겨서 구매를 해보기로 했다. 아무리 그렇다고 해도 십오만 원대의 가격은 너무 비싼 것 같다. 펜을 처음 받았을 때 드는 생각은 아, 진짜 적당한 무게다 라는 생각이었고 생각보다 높은 감도에 만족스러웠다. 내 스케치북과 그림 전용 펜은 이제 역사 속으로 사라졌다. 아이패드 에어 사 세대의 디자인은 호불호가 갈리지만 일단 매우 얇다는 것이 너무 좋다. 내가 들고 다니는 클러치백에 키보드까지 넣어도 공간이 충분하다. 개인마다 차이가 있겠지만 아이패드 또한 사용자 환경이 아이폰이랑 비슷하기 때문에 앞서 언급한 내용들을 제외하고는 사용도가 거의 비슷했다. 아이패드에만 국한된 것이 아닌 모든 소비를 할 때 나의 활용도를 체크하는 편이다. 혹시 구매를 고려 중이신 분들이라면 사용 목적과 활용도에 맞춰서 구매를 하는 것이 가장 합리적일 것이라는 생각이 든다. 단순히 예뻐서, 좋으니까, 이런 이런 기능들은 내가 안 쓰지만 앞으로 쓸 거니까 라는 막연함보다 생활 패턴 및 아이패드로 낼 수 있는 생산성의 값어치와 아이패드의 가격을 저울질 해보는 게 좋지 않을까 싶다.